안녕하세요. 문냥입니다. 구독자 bus0901님의 이사갈 집 구도를 제가 메일로 받고 대신 인테리어 해주세요 라고 해주셔서 지금 대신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정하고 진짜 심즈식으로 예쁘게 꾸며야지 라기보다는 만약에 진짜 내가 만약 여기에 이사를 오게 된다면 나는 어떻게 집을 만들었을까? 어떻게 배치를 했을까를 생각하면서 좀 더 현실성 있게 꾸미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BUS님이 생각하신 거랑은 조금 다른 결과물일 수도 있겠지만 저였다면 이렇게 꾸몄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방은 휴식을 취할 수 있고 TV도 볼 수 있는 곳으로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최대한 거기에 맞게 한번 배치를 해봤고요. 지금 화면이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지금 정신 없으실 텐데 죄송합니다. 이 부엌 공간, 냉장고가 저렇게 뚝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렇게 냉장고 옆에다가 엔드 테이블 같은 것들을 놓을 것 같아요. 이 실제로 보내주신 집 구조랑 실제 사이즈랑 심즈에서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사이즈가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0% 진짜 이렇게 가구들이 배치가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어쨌건 눈대중으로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했고요. 조금 다른 점이 있더라도 좀 심즈라는 게임 특성상 한계가 있었다라는 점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화장실에는 저렇게 샤워 부스가 따로 없지만 심즈에서 플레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샤워 부스를 놨고요. 작은 방은 공부하는, 작업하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원래 저 같으면 책장도 넣고 이랬을 텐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현실성 있게 구현하고 싶어서 최대한 저도 사실 새로 이사를 가면 돈이 안 따라주기 때문에 아마 놓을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소박하게 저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 저한테는 또 피아노 건반이 있기 때문에 피아노 건반도 한번 놔봤습니다. 인테리어 할 때 제가 드릴 수 있는 꿀팁은 조명을 잘 활용해라. 그리고 빈 벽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마라 정도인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제가 인테리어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잘 모르겠네요. 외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심즈상에서 보기 좋아라고 대충 저렇게 꾸몄고요. 한국식 같죠?
바닥에 저런 매트를 놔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완성샷입니다. 사실 딱히 볼 건 없는데 최대한 현실성 있게 나였다면 이렇게 꾸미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은 집이에요. 저라면 침대에 짱 박혀서 <laughs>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맨날 TV 보고 옆에 노트북 놔둬서 노트북하고 이랬을 것 같네요. 부족했지만 만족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걸 원하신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건 열심히 작업했으니까 이쁘게 잘 봐주시길 바랄게요.